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해서 이제 실력이 향상되면 되게 복잡해요. 주가도 아까 월요일에 막 떨어지고 막 했었잖아요. 어, 이건 뭐지?
네.
아, 뭐 머리 아프잖아요. 근데 이제 경기 오르면 딱 보고 아, 이게 이런 거구나 하고 바로 캐치가 딱 된다는 겁니다. 이제 그거 보고, 그러니까 그런 안목을 기르는 게 제가 이제 유료 강좌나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길러드리려고 하는 목적이고요. 그 안목이 길러져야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생긴다는 겁니다. 이제 그런 얘기고, 어, 뭔가를 전문적으로 안다는 것은 남들은 보지 못하는 부분을 파악하는 것은 물론 시각적인 측면을 비롯해서 사안의 핵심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춘다는 점입니다. 그러니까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볼 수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복잡한 거를 이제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거는 뭔가를 캐치해낼 수 있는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는 겁니다. 예. 어, 뭔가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아는 것은 더 많은 관련 정보를 인지할 수 있을 뿐더러 그 부분적 정보가 갖고 있는 중요도까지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준다는 설명이라는 거고요. 이번 연구는 최규석의 웹툰 송곳에서 나온 유명한 대사 서 있는 곳이 다르면 풍경도 달라진다의 과학적 근거인 셈이다. 어, 투자란 남들이 보지 못하는 사실을 내가 보았고, 그 다음에 그 믿음을 굳건히 유지하였고, 결국엔 대중에게 그 사실이 인식됨에 따른 대사를, 대가를 보상받는 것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럼 투자란 무엇인가?
예.
전에 질문 한번 해주셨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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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건 결국에 남들이 보지 못하는 사실을 볼 줄 아는 것?
그렇습니다. 예. 그, 그 다음에 거기다 플러스해서 그 믿음을 굳건히 유지하였고, 결국엔 대중에게 인식됨에 따른 대가를 보상받는 거라는 겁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사회적 기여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사회적, 어떤 사회적 기여를 해서 내가 주식 투자를 해갖고 돈을 버느냐는 거죠.
네.
이 사회적 기여가 바로 이 부분이라는 겁니다.
네.
남지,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 가능성에 내가 투자를 했고, 그 가능성이 실제로 꽃을 피웠고, 내가 투자를 하지 않았으면 그 가능성이 꽃을 피울 기회를 상실했을 거잖아요.
네. 음.
내가 투자를 함을 통해서 그게 그 사람이 그, 어, 내 투자한 거에 따라서 그 기회를 부여를 받은 거니까, 그 기회를 부여받은 그 사람이 성과를 냈으면 그에 따른 보상을 내가 받는 거고, 그게 사회를 위해서 기여한 거죠.
네.
왜냐하면 이제 사회적으로 볼 때 자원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제한된 자원이 이제 꼭 필요한 사람, 이제, 어, 그 꼭 필요한 분야에 이제 투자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, 그 역할을 주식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잘했을 때 그에 따른 보상을 받는, 사회적 기여를 했으니까 그 기여를 한 거에 따른 보상을 받는 그런 거죠.
네. 음.
근데 이제, 어, 이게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성과 나타나기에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성과가 나, 나타날 때까지 굳건한 믿음을 갖고 기다려주는 것까지 같이 해야 보상을 받는다는 겁니다.